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십이 번 한번 살펴볼게요. The importance라고 했습니다. 중요성이죠. 뭐에 대한 중요성이야? Win-win negotiation이라고 했습니다. negoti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협상 같은 것들 있죠. 쌍방향이 할 수 있는 협상 그런 것들을 의미해요. 자, 그래서 서로 서로 이길 수 있는 협상의 중요성입니다 라는 뜻이야. 아이고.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하는 데서 in maintaining a good relationship이라고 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누구와? the other party라고 해서 the other 플러스 단수 명사 나왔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어, 이거랑 헷갈리지 마. other 플러스 복수 명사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괜찮았습니까? 자, maintain이라는 단어는 유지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같은 말로는 keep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혹은 retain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혹은 retain의 동의어가 sustain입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있죠. preserve, conserve, 보존하다 시리즈. 맞아요? preserve, conserve. 무조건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나와 주셔야 백 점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 자, 그래서 서로 서로, 그러니까 나도 이득을 보고 너도 이득을 보는 협상의 중요성이죠. 뭐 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 the other party, 상대방이죠. 여기서 파티는 축제라는 뜻이 아니야. 상대방과 어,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서로 서로 승리하는. 여기서 뭐라고 했냐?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 서로 서로 잉자는 예. 동시에 어 동시에. 네, 맞아요. 틀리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그 어 태훈아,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가? 시작.
우리 대부분은 동일한 사람들을 반복적으로 상대하기 때문에 양측에 유리한 협상을 통해 우리 자신을 위해 성공적인 결과를 달성하는 동시에 협상 파트너들과 건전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너를 한 번 본다면 아마 너랑 협상을 했을 때 아마 굉장히 차갑게 할 거야. 왜냐면 내 이득적인 부분으로 많이 하겠지, 그치? 맞아? 근데 내가 너를 하루 볼 게 아니잖아. 넌 나 언제까지 볼 거야, 태훈아?
죽을 때까지.
아, 그래. 아, 그건 아니다. 우리 미안한데 그냥 날짜를 정해놓자. 어, 고삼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까지.
에?
거기까지. 수능까지만 봅시다.
쌤 돌아가셨을 때 육개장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미친. 자, we all이라고 쓰면 그러면 all of us랑 똑같은 말이에요. all of us. 자, 우리는요, negotiate, 협상을 합니다 라는 뜻이야. Every day 가로치기. 어, 참 재밌는 거죠? 얘 띄어져 있어요. 그럼 부사예요. 됐습니까? 얘가 합쳐져 있으면 형용사다? 되게 웃기지? 이것도 알아두면 좋은 팁이야. 꿀팁. 됐습니까?
이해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는요, 어, 매일 매일 협상을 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참 재밌는 게 있어. 뭐가 재밌냐면, 난 이런 게 재밌어. 어, 잠깐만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일단은 여기는 부사절이거든요. 부사절이니까 if 써도 되나요? 안 되나요? 그런 개소리 저한테 질문하지 마세요. if나 whether는 명사절일 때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여기는 부사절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쓸데없는 질문 안 받을게요. 자, 여기서는 whether는요, 뭐 인지 아닌지인데 얘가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이해했어요? 어, 여기서 realize s를 붙였어요, 여기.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왔다는 거야, 이 글이? 미국에서 왔다는 얘기야. Z를 쓰면 뭐야? 영국에서 왔다는 얘기야. 괜찮아요? 이런 거 참 재밌는 포인트 아닌가요? 아니, 혹시 너무 심심할까봐. 자, 계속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것을 깨닫든지 안 깨닫든지 간에 어, 우리는 매일 협상을 합니다. 넘어갈게요. 너무 쉬워서. 자, yet은요, 다른 말로 하면 but이에요. But, still, however, nevertheless, nonetheless 라고 했어. 자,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여기에 있는 few는요, 부정문이에요. 됐습니까? 잘 봐. A few가 긍정이고요. few가 부정이에요. 됐습니까? 얘네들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셀 수 있는 가산 애들이야. A little이 부정이고요. 그 다음에 리, 아이고, sorry. 반대로 얘기하면 안 되지. A little이 긍정이고요. 그 다음 little이 부정이에요. 얘는 어, 불가산이죠. 불가 셀 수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해갔어요? 오케이. 그래서 사람들은 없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뭐 선생님 거의 없다 그 됐지 않아요? 아, 뭐 네 마음대로 하세요. 자, 사람들은요, 배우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야. How to negotiate. 그쵸? How they should negotiate. 그들이 어떻게 협상하는지 배우지는 않습니다 라는 뜻이야. 넘어갈게요. 쭉쭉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Those라고 했어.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네요. Who, 아, 근데 선생님, 잠깐만, 또 색깔 이렇게 치면 안 되지. 또 헷갈리지? 또 얘로 가야 되겠네. 근데 선생님, do는 뭐예요? 아, 얘 강조해 준 거예요. 강조의 조동사. 됐습니까? 아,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존재해요. 그러니까 강조하는 거니까. 됐습니까? 얘가 실제 얘가, 얘가 주어죠. 얘가. 됐습니까? 어. 아, 잠깐만요. 내가 잘못했어요. 잠깐 위로 올라갈게요. 어, 이거 잠깐만 노트 필기 잠깐만 다시 할게요. 진짜 미안해요. 요건 제가 잘못했어요. 사과합니다. 네. 어, 얘, 이렇게 받아야 돼요. 예, 주격 관계 대명사로 보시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do는요. 여기에 있는 do는 learn이에요. learn이에요. 그리고 어, 해석을 보면 그렇게 돼요. 여기 밑에 해석을 봤어요. 봐봐. 그리고 얘가 얘를 받았어요. 그래서 돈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들은 배웁니다라는 뜻이야. 그런 사람들이라는 건 뭐냐면 어떻게 어, 그러니까 do가 뭐냐면 learn을 받은 거야. learn. 그렇죠? 어떻게 협상하는지 배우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협상가들은요, 배운대요. 이해하십니까? 어떻게 협상하는지 배우는 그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learn, 배운대요. 자, 무엇을 배우냐면 the traditional win-lose negotiating style을 배운대요. 됐습니까? 문장 완전히 끊을게요. 잠깐만 또 하나를 또 칠게요. The style을 배운대요. 자, 다시 한번 내용 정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협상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배우는 사람들은, 그걸 하는 사람들은 가로쳐, usually 보통 배운대요. 그러니까 협상 전문가라고 할게요. 협상 전문가는요, 무엇을 배우냐면 전통적인 방법을 배워. 좀 위로 올라갈까요? 전통적이고 win lose negotiating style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기고 너는 지는 스타일을 배운대요. 잠깐 생각해 볼게요. 경찰 생각해 보세요. 야, 경찰은 만약에 인질범이랑 협상을 시도해야 돼. 맞아? 어, 걔네들은 전문적으로 배울까 안 배울까? 전문적으로 배우겠지. 야, 근데 그 전문적으로 배우는 그 경찰 협상가가 그 인질범이랑 자기랑 서로 서로 승리할 수 있는 걸 협상하겠냐? 어? 어, 협상하겠냐? 어? 아니겠지. 자기는 승리하고 걔는 어떻게 해야 돼? 죽여버리든 어떻게 해야 돼? 깜빵에 쳐 넣든 둘 중에 하나겠지. 그럼 자기 승리하고 걔 지는 거니까, 그치? 그런 협상을 하겠지, 그치? 어? 야, 나 그러면 인질도 풀어주고 그럼 우리 돈도 주고 이렇게 서로 서로 승리하는 걸 하겠냐? 절대 안 하겠죠? 자, 그런 개념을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 그래서 협상하는 법을 배우는 이 사람들은요, 무엇을 배우냐면 전통적이고 win, lose, 그 다음에 협상 스타일을 배웁니다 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재미난 거, 요거 이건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먹히는 거예요. rather than이라고 하이라이트 빡빡 쳐줄게요. 좀 깊게 쳤나? rather than이 무슨 뜻이냐면 not이야. 이게 아니라 rather than 이건 아니고 이런 뜻이야. 괜찮았습니까? 그래서 앞에 거야 라고 표현할 때 우리가 씁니다. 괜찮았습니까? 자, rather than approach라고 했습니다. 어, 접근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자, 접근법을 be likely to라고 했습니다. be likely to 누가 한번 읊어볼까요? 누가 한번 나를 위해서 읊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가영아, 배가영, 나를 위해서 be, be likely to 한번 읊어줄 수 있나요? Be likely to.
뭐뭐할 가능성.
어, 그러니까 그 읊어주세요. 그 시리즈들. Be likely to, be apt to, be prone to, be liable to, be Subject to, tend to 이런 거 이렇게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야. 아, 외울 건 외우라고. 그럼 또 너희들 외워야 되는 게 뭔지 알아? 이거는 내신을 위해서가 아니야. 여러분들의 영어를 위해서야. 야, result in이랑 result from이랑 뭐가 다, 뭐가 다른데? result in은 뭔데? 얘는 cause야, lead to야, ignite야, tri, trigger야. result in 다음에 무조건 결과가 나오는 거야. result from은 뭔데? be caused by야. 뒤에는 원인이 나오겠지. 이해갔습니까? 아주 기본적인 상식들을 외우시라는 거예요. 제가 홍수연아, 너를 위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너를 위하는 거라고. 됐어? 어. 그래서 얘도 조심하셔야 돼요. 동사입니다. 이어 동사죠. 그래서 무엇을 야기시키는 win-win agreement라고 했습니다. win-win 합의를 야기, 야기시키는 접근이 아니라, 그게 아니야. 야, 내가 경찰관이야. 내가 negotiator야. 내가 뭐라고? Negotiator. 내가 negotiator가 하는 게 뭔데? 어, 협상이야. 근데 나도 이기고 적도 이기고 그럴까? 웃기고 앉아있네. 됐습니까? 한번 가볼게요. This old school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this 어, 아, 이거 또 하나 칠까요? This approach라고 했습니다. 자, 이 접근은 이라는 뜻이야. Old school. 그 다음에 adverse, adversarial이라고 했습니다. adversarial은 적대적인이라는 뜻이야. 괜찮았습니까? 어, 그 좀 뭐라 그럴까? 약간 공격적인 이래갔습니까? adversarial 됐습니까? Old school 옛날 구식 됐습니까? 어, 이렇게 구식이고 적대적인 접근법은요, may be useful 유용할런지도 모른대. 괜찮았습니까? 어, 야, useful이 나왔어. 그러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뭐야? 지호야? Useful 하면 가장 먼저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뭐야? 어떤 단어가 떠올라? 그렇죠. Practical. 이건 무조건 나오셔야죠. Practical. 실용적이고 유용한. 이해하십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eneficial도 되겠죠. Beneficial. 이건 무조건 같이 나와야 돼요. 뭐 handy도 나와. 근데 handy는 영어라기보다는 약간 생활 영어에서 많이 쓰는 거죠. Oh, this is so handy 라고 했을 때. 그렇죠? 어, 되게 유용해. Useful. 됐습니까? 어, 그 다음 pragmatic도 마찬가지죠. Pragmatic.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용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In one off negotiation이라고 잠깐만 천천히 갈게요. A negotiation이라고 했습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 우리 근데 뭐 하나 물어볼게요. One 앞에 모음인데 왜 an을 안 써요? 네, one 앞에는 on, one 이렇게 안, 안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것까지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one off negotiation은 뭐냐면 일회용이라는 뜻이야. 한 번만 쓰는, 한 번 협상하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이 구식의 적대적인 접근 방법은 이해하십니까? 어. 어, 적대적 접근 방법은 한 번 협상할 때 유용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안 보는 사람들. 이해하십니까? 어, 괜찮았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근데 내가 뭐 하나 한번 물어볼게. 태훈아, 네가 한번 읽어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봐. 시작. 예.
In a one
잠깐만, 다시 크게 시작.
In a one
다시 한번 다시 시작. 시작.
In a one.
자, 그러면 여기 있는 where를 which로 바꿀 수 있는데 전치사 뭐 쓰는 게 좋을까? 태연아. 뭐 쓰는 게 좋을까? 다시 한번 읽어봐, 그러면. 아, 가로친데.
In a
그렇지. 그럼 여기서는 무슨 which 하면 좋을까? <laughs> 그렇지. <laughs> 이거 하면 좋겠다. 그치? 아, 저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애기 취급하면서 하겠습니다. 뭐 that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you will probably는 그냥 maybe야. maybe, maybe, maybe. 아이고, 같이 써야 되는데 내가 따로 썼네. Maybe, perhaps. 똑같은 말이죠. 아마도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 부사처럼 쓸 수 있어요. 자, you will not deal with라고 deal은 다루다, 대처하다는 얘기야. That person again. 그 사람. 됐습니까? 예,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다시는 그 사람과 어, 대, 다루지 않을 한 번 일회용 일회성 협상에서는 유용할지 모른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옛날 구식의 스타일은 언제 먹힌다라는 얘기야? 일회성이라는 거죠. 일회성. 됐습니까? 공격적이고 적대적이고 어. 지금 안에 몇 명 있습니까? 다섯 명 있습니까? 세 명 보내주십시오. 그럼 니네 뭐 해줄 건데? 음식 보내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재밌니 이거? 재미없었니? 어. 경찰들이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됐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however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transaction이라고 했어. transaction은 거래라는 얘기야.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너 이것 좀 해줄래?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네가 좀 이걸 좀 해줄래? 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러나 그러한 거래는, 자, 그러한 거래라는 건 뭐야? 구식. 그쵸? Old style. 옛날 거. 그렇죠? One off negotiation. 아, 그냥 써드릴게. 위에 좀 봐봐. 봐봐. 여기 봐봐. 그 재미난 게 뭐냐면 그러한 이게 형용사가 큰 의미 없어. S가 붙어 있다? 이건 단수 표시에 있어. 그렇죠? 그럼 그러한 거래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한 거래들 됐습니까? 그러한 거래들은 됐습니까? Are becoming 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어떻게 되고 있어? Increasing 점차적으로 rare템이 되고 있습니다. 형용사가 되겠죠? 어, 흔치 않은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음. Because most of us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걸 뭘로 바꿀 수 있는지 알아? We all로 바꿀 수 있어. 됐습니까? 어. 야, 근데 니네 이거, 야, we all, most of us 이거 많이 배우지 않냐? All of us? 어. 뭐 all of us는 우리 모두가 되겠지만 아까 써드릴게요. All of us. 이거 야, 니네 혹시 이 노래 기억나냐? 배운 사람도 있고 안 배운 사람도 있는데 내 노래 불러볼게. We all lie. 나나나나. 이거 혹시 드- 들어 들어본 적 있니? 드라마 본 적 있어요?
어?
스카이캐슬이잖아요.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어. 그 드라마 본 적 있어요? 옛날 건데. We all lie. 우리는 모두 거짓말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다 나나나 절대 아무도 가사를 몰라. 뭔지 알지? 어, 우리 팝송은 다 그렇게 하잖아. 맞잖아. 나나나 어머, 미안해요. 자, 왜냐면 우리는요, deal with 다루기 때문이래. 그쵸? Same person을 repeatedly 반복적으로 다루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넘어갈게요. 너무 쉬워요. 즉 다시 말하면 우리 부연 설명 한번 해볼까? 부연 설명 한번 해볼까? 우리 어떤 부연 설명할 거야? 첫 번째, our spouse. 아, spouse가 배우자야. 배우자. 이거는 남녀가 없어. 야, 선생님이 결혼을 했어? 그럼 내 spouse는 남자일까 여자일까? 태윤아.
남자.
여자지! 멍청한 놈아. 이해를 못했네. 배우자라니까. 근데 어, 가영이가 배가영이가 결혼을 했어. 배가영이 spouse는 남자일까 여자일까? 가영아. 남자겠지. 이게 이해가 된 거야. 너 이해를 못한 거야. 왜? 장애인이라서?
아니, 이해, 이해한 것 같은데.
<laughs> 뭘 이해를 해? 너 나 까지 마. 알았어요? 그다음 아이들, 친구들, colleague는 동료들. 그 다음에 customer들은 손님, client. 어, 얘랑 얘랑 같은 말. 됐습니까? 괜찮았어요? 어. 왜냐 우리 이런 사람들을 계속 그 same people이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다는 부연 설명해주고 있어요. 괜찮았습니까? 어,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너희들 모의고사 풀 거야. 시험 대비로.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in view of this라고 했습니다. View of this라고 했습니다. View of this 이것 이거, 이것의 관점에서는 이것 이것이라는 관점은 뭐냐면 여러 번 만남. 야, 아무리 못 만나도 내가 너희들 일주일에 몇 번은 만나냐? 지겹지만 일주일에 두 번은 만나지. 그치? 어. 가영이 나 좋아? 일주일. 너 근데 나 저번 주는 일주일에 두 번 못 만난 것 같은데. 그쵸?
저요?
어.
네.
야, 우리 일주일에 최소한 두 번은, 너는 내가 일주일에 세 번 만나지 않니? 이랑아?
네.
좋아, 안 좋아? <laughs> 알았어. 자, 그럼 뭐 하나만 할게요. 이제 빨리 할게요. 거의 끝나가는데요. 자, view가 perspective야. perspective야. 이게 관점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standpoint도 마찬가지야. stand point도 마찬가지야. 이게 무슨 뜻이라고? 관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번 만난다는 관점에서 그 다음 거 볼게. 내 펜 어디 갔냐? 아, 이걸로 할게. It to 어, achieve라고 했습니다. 또 다시 빨간 펜. It is essential. 아, essential 하면 또 뭐가 생각나냐? Essential 하면 vital, necessary, important, crucial. 이런 거 생각나겠지, 그치? 어, vital 하나만 갈게요.
자, 필수적이래. 성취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무엇을? 결과를, 성공적인 결과를 성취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For ourselves. 우리에게. 이러한 관점에서 성공적인 결과, 우리, 우리를 위해서 성공적인 결과를 성취하는 것은 필수적이지. 아, 그러니까 얘는 진짜 주어고요. 얘는 가짜 주어라고요. 됐습니까? 어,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자, 근데 야, 봐봐. 내가 너랑 협상을 하고 잘 made out 됐어. 맞아? 어. 근데 일주일에 적어도 두 번은 만나고 뭐 세 번 만나는 여학생도 있지만, 근데 그렇게 했는데 내가 만약에 성공적인 결과를 성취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 네가 학원을 끊겠지. 아니면 내가 학원 그만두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왜? 합의 협상이 안 되잖아 지금. 그치? 이해갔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도 하이라이트 치세요. 자, 그래서 아유, 왜 이 색깔이 나오냐? maintain 이거 치셔야 되겠죠? to가 빠져, 아이고, 빨간색으로, 아, 이거 파란색으로 하세요. 얘랑 얘랑 병렬이에요. 됐습니까? 어. 그래서 유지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유지하는 게 뭔데? keep, 또 sustain, 또 retain, 또 conserve, 또 preserve. 이해갔어요? 내가 왜 단어 외우라 그러는지? 어? 어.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조금 있으면 문제 풀 거야. 그럼 니들 실력 나올 거야. 모의고사 실력. 어? 일 등급 받으면 그래도 자만하지 마. 겨우 고일 것 같고. 고삼 걸로 승부 내자고 우리. 알겠어요? 어. 자, 그래서 유지하는 것은 뭐다? 필수적입니다. 무엇을? A healthy relationship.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라는 뜻이야. 누구랑? With our negotiating partner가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어. 자, 우리가 협력하고 협상하는 파트너. 여기서 말하는 파트너 똑같이 누구를 얘기냐? Spouse, 아니, spouses, children, friends, colleague, customer, client 있던 사람들. At the same time이라고 동시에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맞죠? 아, 좀, 좀 나왔네. 자, 동시에 simultaneous 하나만 쓸게요. simultaneously 이거 하나 단어 적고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괜찮았습니까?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장입니다. 자, in today's interdependent world라고 했습니다. 이게 형용사예요. 얘가 상호 의존적인 사회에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문장 다 끊어. 어디 어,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야. Business partners and long-term relationship이라고 했으면 또 하나 칠까요? Partners and relationship. 자, 자 오늘날의 business partners, business partner는 비즈니스 뭐 사업적 뭐 저기 뭐야, 협력 관계자, 협력 관계자, 그리고 long-term relationship, 그다음에 장기적인 어, 관계에 상호 의존적인 세상 안에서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야, 여러분들 생각해봐. 야, 내가 결혼을 했어. 근데 spouse가 생겼지. 당연히 여자겠고 예쁜 여성분이겠죠. 그쵸? 어. 마- 어, 왜? 아니야? 어, 어, 포커스, 포커페이스 하는데 지금? 자, 근데 내가 만약에 내 새로운 내 배우자랑 맨날 협, 협상이 안 돼. 싸우면 될까, 안 될까? 그럴 수 있다. 그럼 이혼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바로 돌싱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 win-win outcome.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이기는 결과는 is becoming 이라고 했습니다. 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Acceptable result. 그러니까 only라고 했어. Only. Only. 그쵸? 유일하게. 그쵸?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결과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아까 전에는 win, lose 그 저기 뭐야, 결과가 있었죠. 협상이 있었죠. 그럼 더 이상 이거는 쓸 수 있다, 없다? 점점 없다. 지금은 뭐가 점점 되고 있다? win-win 그 협상만이 지금은 어, 통용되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근데 win lose 그 협상은 필요할 때가 있어. 그건 언제야? 내가 그 사람 언제 볼 때? 딱 한 번만 볼 때. 어떨 때? 협상가와 인질범. 예, 예, 예문 들어 이해 왔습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